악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유트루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쿠션은 슉! 코드 글로컬러의 픽스온 쿠션입니다. 색상은 20.5호 라이트 베이지. 20.5호는 처음 봐요. 0.5의 어떤 의미를 좀 둔 것 같죠? 나는 그 중간에 딱 맞는 색상을 제공을 하겠다, 뭐 이런 뜻이 있을까요? 또 요즘 뭔가 쿠션에 민트의 바람이 불어든 것 같지 않나요? 근데 얘는 디자인이요, 타원이에요. 또 좀 얇아요. 코드가 LG 생활건강 계열인 거 아시죠? 약간 요거는 되게 널널하다. 대형 SUV. 20.5호, 22.5호 이렇게. 색상은 뭐 얘는 딱 노랑노랑한 느낌이 드는데 얘도 좀 상아빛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컬러 봤을 때에는 홍조 있는 사람들은 좀 더 얘가 노래 보일 수 있어요. 얼굴 전체에 바른 거 색깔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키포인트. 브이로그에서 보는 피부랑 여기서 보는 피부랑 왜 다른 거죠? 브이로그는 <laughs> 예리해. 카메라에 블러 기능이 좀 있어요. <laughs> 지금 이거는 너무 좀 많이 다 보이죠? 요건 카메라가 또 좀 다른 거예요. 요것이 이제 저의 실제 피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가보겠습니다. 일단 되게 좀 얇고 이불 같은 그런 겉 질감이에요. 이불처럼 폭신폭신하다는 뜻은 아니고요. 처음에는 너무 많은 양을 찍지 않으려고 했는데 굉장히 많은 양이 묻어난다. 이렇게 해볼게요. 되게 많이 뱉어낸다. 픽스라는 이름을 가진 애 치고는 그래, 픽스와 핏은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핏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애들은 바르면서 이렇게 딱딱 붙거든요. 근데 얘는 시간이 지나면 좀 마르면서 픽스가 되는 스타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처음에 터치할 때는 뭐 기분이 나쁘거나 그런 건 없어요. 왜 터치할 때부터 이거 좋은 거 맞아? 싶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보들보들하고 동동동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나 약간 잘 산 거 같은데? 그런 느낌은 들 수 있고, 또 요런 게 모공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게 들어가요. 생각보다 좀 파우더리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여러분? 봐봐. 살짝만 묻혔는데도 보슬보슬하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얇게 바르고 있어요. 지금 말씀해 주시는데 뭉칠 것 같다고 하는데 오히려 그럴 수 있거든요. 터치를 잘못하면은. 그래서 좀 타이트하게 이렇게 판판하게 붙었으면 좋겠는데 생각보다 이게 끈이 너무 헐렁해가지고 좀 피팅감이 그렇게 좋지 않은 점은 좀 아쉽네요. 이런 애들은 원래 부드럽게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세게 두들겨도 결과물이 괜찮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까지 약간 긴장이 좀 되게 많이 돼요. 이렇게 좀 리뷰를 하면은 아이 뭘 저런 것까지 신경을 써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여러 가지를 리뷰를 해보다 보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까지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끈은 타이트했으면 좋겠다 싶은. 되게 파운웨어 XP의 조금 더 얇은 느낌? 근데 퍼프 타입이 워낙에 동동동 올라가는 타입이다 보니까 파운웨어 XP 같은 느낌이 들지는 않는데 여름을 타겟으로 한 보슬보슬한 파우더리한 그런 쿠션인 것 같은데 또 이렇게 만졌을 때는 마무리감이 엄청 뽀송뽀송 또 그런 타입은 아니에요.
엄청 건조해 보여요. 매트 매트. 근데 제 카메라가 다른 것보다 광 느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거보다 조금 더 촉촉해 보이겠다라는 거 감안하시고 이 영상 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이런 게 브러쉬로 컨트롤할 때는 되게 편해요. 공기감이 좀 있어가지고 엄청 많이 터치를 안 해도 모공 사이사이에 들어가나 놓으니까 뜨지도 않고 컨트롤하기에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근데 코를 특히 커버하실 때에는 너무 터치를 많이 하시면 안 되고 어느 정도 터치하시고 모공 커버가 덜 됐더라도 손을 떼시는 게 좀 더 피부가 예뻐 보이게 하는 방법입니다. 아, 눈 밑에 얹으니까 파우더리함이 더 느껴지네요. 아무래도 여름에는 이런 파우더리한 제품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 목 색깔하고는 굉장히 비슷한 것 같고요. 요게 제가 살짝 걱정이 되는 건 darkening이 괜찮을까 싶어요. 오히려 이렇게 파우더리한 애들이 darkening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블러셔를요 오렌지 톤으로 바르면 darkening이 더 빨리 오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험 해보신 적 없으세요? 내가 새로운 쿠션을 썼는데 그날 하필 좀 오렌지기가 많이 들어간 블러셔를 썼어. 그러면 darkening이 확 느껴지면서 와, 이 쿠션 darkening 있구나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쿠션의 darkening하고 그 오렌지 블러셔가 주는 darkening 느낌하고 구분을 좀 해야 합니다. 괜히 내가 쿠션 돈 주고 샀는데 darkening이 없다고 리뷰를 봐가지고 내가 샀더니 왜 내 얼굴엔 darkening 있는 거야 하면서 되게 막 화날 수 있거든요. 블러셔를 한번 바꿔보세요. 아, 근데 좀 공감하시나요? 아, 난 또 그냥 저만의 생각이어가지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래도 좀 공감하시는 분들 좀 있네요. 그래서 좀 얼굴이 하루 종일 화사하고 싶다 하시는 날에는 오렌지가 들어간 것들을 조금 피하고 살짝 완전 쿨 톤까지는 아니어도 맑은 핑크, 맑은 살구 이쪽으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제 얼굴이 잘못된 줄 알았어요. 얼굴이 잘못된 게 어딨어. 킵 고잉. 밝은 색상. 아, 이거를 근데 이렇게 타이트하게 안 하고 해볼게요. 근데 이거를 힘을 빼면 어떨지. 그냥 이렇게 손가락에 힘 뺀 상태로. 이런 파우더리한 애들이 근데 크림 밀착이 잘 안 됐을 때 적은 양을 뭉치면은, 아, 뭐라고? <laughs> 결론을 말해버렸어. 적은 양을 바르면은 이렇게 뭉치는 경우가 있어요. 양을 조금 더 늘려가지고 둥둥둥둥 얹혀가지고 <laughs> 퍼뜨려줄게요. 나 약간 <laughs> 애를 낳고 말이 자꾸 꼬이는데 마음의 소리가 먼저 튀어나가는 경우가 있어서 난 내 입이 무서워요 이제. 파우더는 파우더인데 촉촉한 파우더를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좀 보송보송하게 발리는 질감을 좋아하는데 그 안에 수분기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소비자들을 좀 겨냥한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퍼프 바꿔보면 어때요? 제안해 주신 것처럼 퍼프가 차라리 엄청 벨벳이었으면 이 포슬포슬함을 더 전달해 줄 것 같은데 퍼프에 뭔가 모르게 부드러운 수분감 있는 느낌 있는 걸 선택을 좀 하다 보니까 이 파우더리함에 수분감이 뭔가 섞여가지고 오히려 컨트롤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지 않나 하는 생각도 살짝 들고요. 지금 제형 자체는 되게 좀 좋은 것 같거든요. 근데 또 네오 쿠션이 갖고 있는 밀가루인데 수분이 느껴지는 그런 거하고는 또 달라요. 얘가 조금 더 동동동 올라가면서 가벼운 느낌의 수분기가 느껴지고요. 근데 이 퍼프가 이렇게 어딘가 모르게 이 수분 가득 머금은 이 파우더를 펼쳐주지 못하고 이게 자꾸 누르는 느낌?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이제 막 굳이 파고들자면 우리 파운데이션 리뷰 엄청 오래 했으니까 이렇게 파고들어도 되잖아요. 이거는 사실 카메라에서 안 보일 텐데 요 정도의 부드러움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스킨푸드 소다 쿠션이에요. 둘 다 부드러운데 얘가 만졌을 때 기공감이 조금 더 있어요. 그래서 많이 적셔져서 펼쳐지는 느낌을 이 스킨푸드 퍼프가 조금 더 조절을 해줄 것 같거든요. 이 스킨푸드 퍼프를 제가 한번 살짝 더 올려볼게요. 이 정도 묻혀가지고 보면 구멍들이 좀 더 보이죠? 아, 전 이게 훨씬 더 편해요. 일단은 이 끈 자체가 그렇게 많이 길지 않다 보니까 제가 얘를 이렇게 해서 컨트롤하기도 편하고 너무 많이 말랑말랑하거나 너무 많이 촉촉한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이 매트함을 더 매끈하게 전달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판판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 코는 오버터치 하지 않을게요. 지금 구멍 많이 나 있는데 요거는 브러쉬로. 퍼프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퍼프랑 제형의 조합이 진짜 진짜 중요해요. 그리고 이거는 피부 따라 또 퍼프와의 조합이 달라져요. 지금 제 피부에서는 이게 스킨푸드 퍼프랑 더 잘 맞게 보여지셔서 아, 그럼 뭐 코드가 퍼프랑 잘못 만들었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고요. 아, 유트루 피부에서는 그렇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떤 피부에서는 코드 거 퍼프 궁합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오늘 이 큰 모공이 하나가 계속 보이는데 화면에 보일까요? 제가 어디까지 커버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보통은 오버터치 하다가 코에서 많이 망가지기 때문에 지금 커버가 조금씩 조금씩 되고 있는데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오히려 많은 양을 묻혀가지고 내가 원하는 곳에 딱딱딱 저격을 해줍니다. 이렇게 저격을 해주시고 퍼프로 통통통 그냥 하면 안 돼요. 어떤 제품을 해도 요거는 코 모공 커버해주실 때는 좀 이렇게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보면은 제가 기존의 퍼프 가지고 여기를 좀 이미 많이 만졌어요. 그래서 여기 약간 얼룩이 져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 정도는 아침에 바쁘시면 그대로 그냥 밖으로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 지나면은 좀 유분량 올라오면서 이거는 그냥 깨끗하게 싹 자기들끼리 펼쳐져서 괜찮아요. 그리고 이런 매트하면서 좀 공기감 있는 애들은 인중 밑에 커버할 때 좋아요. 되게 딱딱 잘 들러붙네. 제형 진짜 좋아요. 제 카메라가 좀 선예도가 높아가지고 더 텁텁해 보일 수는 있는데 멀리서 봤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정말 유트루님은 촉촉이가 어울리는 듯. 맞습니다. 제가 어울리는 질감은 촉촉이에요. 그것도 감안해주시고 보시면 오히려 더 좋으실 거예요. 저는 이 제품만큼은 제가 22호 정도 피부인데 20.5호를 꼭 사라고 권하고 싶어요. 제 피부 같으신 분들은. 향은 아무 향이 안 나요. 전혀. 약간 스킨향? 아까보다 살짝 어두워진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또 미팅을 맨날 다니면서 정보 캐러 다니거든요. 브랜드 관계자 여러분들 다 조심하세요. <laughs> 제 질문에 답변 항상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쿠션을 만들 때요, 오히려 색상을 더 밝게 만든대요. 왜냐면 파운데이션이 바르자마자 색깔이 살짝 깔아앉는 거하고 쿠션이 바르자마자 색깔이 깔아앉는 그 폭이 다르대요. 퓨처리스트를 뭐 아이보리 색상 썼어. 그래서 퓨처리스트 쿠션 아이보리 색상 쓰는데 색깔이 쿠션이 더 밝은 것 같아. 그게 당연한 거래요. 파데는 깔아앉는 게 조금인데 쿠션은 그 깔아앉는 게 좀 더 크대요.
그런 비밀이 있었어요. 그 색깔이 살짝 깔아앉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재밌죠? 제가 이러니까 미팅 나가면은 맨날 2시간, 3시간씩 떠들고 온다니까요. 그럼 쿠션은 밝게 사는 게 정답이군요. 어느 정도는 그럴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왜 쿠션에 대해서 질문 안 해요? 옛다 하고 질문 주는 거 아니죠? 바로 파우더 처리 필요할까요? 하시는데 정말 뽀송한 걸 원하시면 파우더 처리 좀 해주셔야 돼요. 헤라 블랙 쿠션보다 조금 더 가볍게 파우더가 펼쳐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기초를 어떻게 하고 발라야 될까요? 뭐 그렇게 엄청 무겁게 하고 바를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기초를 되게 가볍게 하고 파우더리함을 살짝 느끼고 싶을 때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 시즌에 괜춘? 무난? <laughs> 직장인들 빠르게 팡팡 쓰기에는 비추인가요? 약간? 수정용으로는요, 이런 제형이 수정용으로는 살짝 그 땀과 유분에 좀 오히려 뭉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좀 파우더리한데 그 수분감이 좀 있기 때문에. 뭔가 많이 알려진 브랜드가 아니고 특색이 있어 보이지 않아서 질문이 별로 생각이 안 나요. 코드 브랜드 열일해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코드 브랜드 제품력은 좋아요. 근데 저런 피드백이 있는 것도 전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볼 수 있죠. 코드 프라이머 좋지 않나요? 맞아요. 코드는 프라이머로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오, 또 이런 피드백이 있네요. 코드 프라이머는 좋은데 점점 제품을 넓혀가는 거가 의의가 있겠죠. 와, 좋아요, 좋아요. 킵 고잉. 그래서 오늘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유트루가 코드의 픽스온 쿠션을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리뷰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보니까 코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셨던 것 같고, 코드는 뭔가 블러셔가 유명했었다, 펄도 굉장히 예쁘다, 또 이런 말씀도 많이 해주시네요. 제가 쿠션 자체로만 봤을 때는 수분감을 많이 가지고 있는 파우더리한 그런 쿠션이라서 뭔가 매트한데도 수분감을 가득 갖고 있는 그런 거를 만들고 싶었던 코드의 의도가 보이는 그런 쿠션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제품 자체에서 단점이 그렇게 보이지는 않았어요. 지속력에서 특별히 지저분하거나 그런 문제 보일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지속력에서 여러분들 다시 만나요. 여기까지 까뜨!
메이크업 한 지 13시간 반 정도 됐습니다. 이런 코 옆에 같은데 파우더리 해가지고 뭉칠 수도 있기는 한데 저는 브러쉬로 발라가지고 그런 건 안 보이거든요. 깨끗하죠? 근데 아무래도 파우더리한 애들의 특징이 딱 나타나네요. 이렇게 이쪽에 양이 조금 많고 이쪽에 조금 없고 이런 거 뭔지 아시죠? 그리고 모공 사이사이에 얘가 판판하게 들어간 게 아니라 모공 위에 부드러운 파우더 입자들이, 파우더 아니고요. 모공 위에 부드러운 파우더 입자들, 모공 위에 부드러운 <laughs> 왜 자꾸 파우더라 그러죠? 부드러운 파우더 입자들이 이렇게 싹 올라가져 있는 형태여가지고 시간이 좀 많이 지나니까 거기 가라앉으면서 모공이 좀 살짝 보이려고 하는 그런 현상 조금 있고요. 이거는 파우더 입자들이 좀 느껴지는 그런 쿠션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그런 모습이고, 지속력이 없다든지 되게 지저분해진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다. 무난하고 괜찮아요. darkening 조금 있기는 하고요. 평타 이상은 하는 쿠션이다.